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회사 내부의 공용 공간으로 싱그럽게 완성된 60평 사무실 라운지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운지 인테리어의 입구에는 유리가벽으로 감싸준 공간 안에 플랜테리어를 활용하여 온실 같은 느낌을 주었으며 유리가벽을 라운드형으로 시공하여 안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라운지 인테리어 내부에 있는 비정형의 높은 바 테이블은 공간 전체의 무게 중심을 잡는 포인트가 되어 주었으며 그 위에는 부분 노출 천장으로 시공해 주어 층고를 높여주었고 은은한 간접 조명과 레일 조명으로 우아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라운지 안쪽 벽면에는 우드톤으로 디자인하여 주어 플랜테리어와 조화로운 내추럴한 공간이 되었으며 가구 사이즈에 맞는 빌트인 형식의 매립형 공간을 만들어 주어 복잡하지 않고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대면 형태의 탕비 공간에는 템바보드로 디자인되어 세련된 공간이 되었고 불투명한 유리가벽으로 안쪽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라운지에는 다과를 먹으며 소통하거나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패브릭 재질의 소파를 놓는 등 다양한 구성의 휴식 공간을 만들어 주었으며 공간 곳곳에는 플랜테리어로 역동적이고 활기찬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공간 전체에 통창 유리로 들어오는 채광으로 화사해졌으며 높은 층고의 앞이 뻥 뚫린 view로 우수한 개방감을 주어 쾌적하고 쉬폰 커튼과 암막 커튼으로 채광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개방감이 우수하고 활기찬 분위기로 완성된 60평 사무실 라운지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